미백, 진정, 보습의 성분이 정말 골고루 들어간 육각형 나이아신아마이드 제품이 아닐까. 아, 미백에 완전 몰빵을 한 나이아신아마이드 앰플이구나. 마무리에 아주 살짝의 유분 막감이 느껴져요. 미백을 하면서 동시에 여드름 염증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안녕 두별이들! 오늘은 오랜만에 별별 실험실로 돌아왔는데요. 오늘의 주제는 정말 많은 분들이 요청을 주셨던 나이아신아마이드입니다. 이번 별별 실험실은 저번 별별 실험실들이랑 조금은 다르게 진행이 될 거예요. 원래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별별 실험실 피디알엔 편이라면 피디알엔 앰플을 네 가지 정도 비교군으로 두고 그 안에서 피디알엔 함량은 정말 몇 프로인지, 그 외에 다른 함량들은 얼마나 들어갔고 제형감은 어떻고 어떤 피부에 더 추천을 하는지 그런 것들 위주로 별별 실험실을 진행을 했었는데, 나이아신아마이드 같은 경우는 함량이 정말 명확하게 표기되어 있기도 하고 정말 다양한 함량들을 본인의 니즈에 맞게 사용하는 그런 성분이 바로 나이아신아마이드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나이아신아마이드 십 퍼센트 앰플로 함량 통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별별 실험실 관전 키포인트는요. 첫 번째, 나이아신아마이드가 과연 미백에 정말 좋은 성분일지, 두 번째, 나이아신아마이드는 미백에만 좋은 것인지, 그리고 세 번째, 제가 오늘 비교군으로 가져온 이 네 가지의 앰플들은 각각 어느 피부 타입, 어떤 피부 니즈가 있을 때 사용하면 좋을지 이 세 가지의 키포인트를 두고 오늘 영상 봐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나이아신아마이드란 무엇인가 먼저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나이아신아마이드의 가장 큰 특징은 미백입니다. 우리 피부에 기미나 주근깨, 색소 침착들이 생기고 피부가 점점 어두워지는 이유가 멜라닌 세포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이 나이아신아마이드 같은 경우는 멜라닌의 이동을 차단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외선을 받으면 멜라닌 세포가 생성되는데 이 멜라닌 세포의 생성 자체를 막아주는 것이 아닌 멜라닌 세포가 피부 표면의 각질 세포로 이동하는 그 길목을 차단해줘서 피부의 미백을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보통 우리가 미백 화장품이라는 화장품들의 전성분표를 봤을 때 나이아신아마이드가 많이 들어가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입니다. 그러면 나이아신아마이드는 정말 이 기능 딱 하나밖에 없는 것일까요? 아니에요. 나이아신아마이드의 두 번째 가장 큰 특징은 피지 조절에 있습니다. 피지를 단순히 흡착해가는 기능이 아니라 아예 그 근본적인 것에서부터 피지 조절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그런 성분이에요. 피지 조절을 그렇게 도와주게끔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를 거치는 그 과정이 정말로 대단하다. 단순히 피지 조절뿐만이 아니라 정말 나이아신아마이드가 많은 것들 전반에 작용을 하는구나 라는 거를 느끼실 수가 있는데요. 그거를 지금 파헤쳐 보자면 나이아신아마이드가 피지 조절이 되는 원리 중에 첫 번째가 피부 속의 에너지 시스템을 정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우리 피부에서 피지가 많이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피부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산화 자극으로 피지선이 과열된 상태여서 그렇거든요. 그런데 나이아신아마이드는 피부 안에서 에너지의 대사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비타민 비쓰리이기 때문에 피부가 어느 정도 안정이 돼서 아, 이제 일을 조금 덜 해도 되겠다, 피지 분비를 조금 덜 해도 되겠다 라는 생각을 우리 피부가 하면서 피지의 생산 속도를 조금 낮춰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나이아신아마이드가 항염 효과가 있어요. 염증을 좀 잠재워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우리 피부는 좀 신기한 게 여드름이 나거나 피부에 막 열감이 오를 때 아, 기름을 분비를 하면서 피부를 좀 진정을 시키자 라고 하면서 기름을 막 분비를 하거든요. 이럴 때 나이아신아마이드가 염증을 진정시켜주는 역할을 해주면서 피지 분비를 줄어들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피지 분비를 줄어들게 만드는 동시에 염증 완화 작용까지 있다. 요거 플러스 알파로 우리가 확인을 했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요, 나이아신아마이드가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해줘요. 나이아신아마이드는 세라마이드의 합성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세라마이드 하면 장벽이잖아요. 이 세라마이드의 합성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면서 피부의 장벽이 튼튼해지고, 그렇게 되면 피부 스스로 수분을 잘 지킬 수 있는 상태가 되면서 유수분 밸런스가 어느 정도 맞춰지게 되겠죠. 그런 과정에서 피지 분비가 덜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 나이아신아마이드는 첫째, 미백에 좋고, 둘째, 피지 조절에 좋고, 셋째, 염증 완화에 좋고, 넷째, 피부 장벽에도 좋으면서 다섯째, 피지를 적게 나오게 해줌으로써 모공, 피부결에도 좋은 역할을 하겠죠. 진짜 이렇게 다방면으로 아주 좋은 기능을 하는 게 바로 나이아신아마이드라는 성분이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피부에 대해서 정말 자주 얘기하는 피부 관련 스킨케어 유튜버로서 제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우리 두별이들한테 아, 나이아신아마이드 하나쯤은 꼭 구비해두고 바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 나이아신아마이드 자체가 레티놀, 순수 비타민씨처럼 함량을 너무 많이 넣으면 피부가 따갑고 함량이 굉장히 주의해서 사용해야 되는 성분으로 유명한 건 아니에요. 하지만 뭐든지 함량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피부에 따라서는 민감하고 예민하고 더 안 좋을 수가 있거든요. 나이아신아마이드 십 퍼센트 미만까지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십 퍼센트 이상부터 바르실 때는 장벽이 약한 피부나 민감한 피부라면 주의를 해주시면서 바르시는 게 좋고요. 진짜 초초초초초 민감 피부라면은 십 퍼센트 미만이라고 하더라도 조금 더 낮은 함량, 뭐 오 퍼센트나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정도부터 시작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십 퍼센트부터 먼저 발랐는데 크게 뭐 이상이 있거나 따갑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생각했을 때 딱 그 중간 고함량을 낼 수 있으면서도 엄청나게 자극적이지 않은 그 십 퍼센트 함량대의 제품들 네 가지로 테스트를 준비를 했거든요. 이 제품들 네 가지 다 괜찮았어요. 정말 괜찮았고 요 네 가지 제품의 특징이 너무 다양해서 이 안에서 제형감 그리고 서브 성분들이 어떻게 배합되어 있는지 이 두 가지의 키포인트만 짚어서 보시면서 아, 내 피부 타입에는, 내 피부 니즈에는 어떤 제품이 맞겠구나, 요거를 염두에 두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폴라초이스 십 프로 나이아신아마이드 부스터. 이 제품은 제가 진짜 많이 사용하는 제품이고 예전에 개기름 삭제템에서도 제가 언급을 했었던 제품이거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정말 그 제형 자체가 엄청나게 수분 앰플 같은 제형으로 진짜 촉촉하게 발리기 때문에 어떤 피부 타입이든지 간에 어떤 계절이든지 간에 상관없이 정말 간편하게 부담 없이 바를 수 있는 앰플이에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네 가지 앰플 중에 가장 가볍고 가장 촉촉하고 가장 흡수력이 좋은 앰플입니다. 전성분을 보시면 전성분이 굉장히 깔끔한 편이고요. 함량비가 엄청 자세하게 나와 있지는 않지만 네 번째에 보시면 아스코빌 글루코사이드라는 비타민C 항산화제가 들어있는데 요건 이제 비타민 유도체거든요. 네 번째에 들어있기 때문에 정확한 성분비는 알 수 없어도 많이 들어가지 않았을까라는 걸 유추해 볼 수가 있고, 진정에 도움을 주는 스페인 감초 추출물, 알란토인, 보습에 도움을 주는 판테놀, 소듐 하이알루로네이트가 있는데 이것들 역시 함량비가 정확히 나와 있는 것은 아니지만 너무 이렇게 끝 하단부에 들어가 있지 않고 적당히 이제 중간 혹은 앞단의 위치에 있어서 적게 들어가지 않고 어느 정도 받쳐주면서 들어가겠구나 라는 것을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제형도 굉장히 산뜻해서 호불호가 없을 제형이고 미백, 진정, 보습의 성분이 정말 골고루 들어간 육각형 나이아신아마이드 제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정말 강추를 드리고 싶지만 이 친구의 진입장벽 중에 하나가 그 가격이에요. 용량이 오늘 소개해드린 다른 제품들은 다 삼십 밀리리터인데 이 제품만 십 밀리리터가 낮은 이십 밀리리터거든요. 근데 가격이 가장 비싸요. 동홈에서 정가는 칠만 이천 원이고 할인가가 오만 칠천육백 원이라서 정말 결코 저렴한 가격은 아니고 오늘 나오는 제품들의 거의 두 배, 세 배까지도 하는 가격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괜찮으신 분들, 부담 없으신 분들이라면은 한번 사보시는 거 저 정말 너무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제품은 디 오디너리 나이아신아마이드 십 퍼센트 징크 일 퍼센트 제품인데요. 이 제품의 제형 같은 경우는 이게 살짝 이렇게 좀 엿가락 늘어나는 것처럼 이렇게 쫙쫙 늘어나면서 뭔가 모르게 살짝 쫀득쫀득하다 쉽게 발리는데 마무리감은 오늘 가지고 나온 이 네 앰플 중에서 가장 압도적으로 파우더리하게 싹 마르면서 마무리가 되는 그런 마무리감이었습니다. 그도 그럴 게 여기 안에 나이아신아마이드 십 퍼센트랑 징크 일 퍼센트가 들어가 있잖아요. 징크가 어떤 특징이 있는 성분이냐면 일 차적으로 피지를 흡착해주고요. 피지 분비를 억제시켜주면서 염증을 완화시켜줄 수 있는 성분이에요. 나이아신아마이드에도 피지 조절의 기능이 들어가 있었잖아요. 요 두 가지의 기능이 합치면서 뭔가 이제 미백 앰플이라고 확 틀었기보다도 미백을 하면서 동시에 여드름 염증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징크 성분도 이제 일 퍼센트 이상이 들어가면 고농도라고 생각을 해서 이때부터는 좀 건성 피부나 속건조가 있는 피부가 사용하기에는 되게 메마르다라는 느낌이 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앞서서 이 제형감을 말씀드렸을 때도 굉장히 압도적으로 파우더리하게 마무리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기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피지 분비가 많은 여드름성 피부이신 분들이 여드름도 잠재우면서 동시에 미백까지 함께할 목적으로 바르신다면 정말 괜찮은 앰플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디오디너리 하면 합리적인 가격이 가장 큰 장점이잖아요. 삼십 밀리리터 기준 정가가 팔천칠백 원에 또 할인가가 팔천이백 원으로 가격적인 메리트가 가장 높은 제품이기 때문에 건성이신 분들, 속건조가 심하신 분들 제외하고 나머지 분들, 여드름 많으신 수부지 지성 피부이신 분들은 한 번쯤은 사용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제품은 아누아 나이아신아마이드 십 tranexamic acid 사 dark spot correcting serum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쫀쫀한 마무리감이 남는 굉장히 부드러운 제형이에요. 약간 메디큐브의 그 핑크 피디알엔 앰플을 조금 더 촉촉이 투명이 버전으로 바꾼 게 이 아누아 나이아신아마이드 앰플의 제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발랐을 때 적당히 촉촉하면서 쫀쫀한 제형감인데 마무리감이 쫀쫀하게 피부에 보습감을 주는 형태로 남아서 너무 찐득하지도 불쾌하지도 않으면서 적당히 보습은 채워주는 느낌이라 저는 좋았습니다. 이 제품에는 나이아신아마이드 십 퍼센트에 멜라닌 세포 활성 방지를 시켜주는 tranexamic acid가 사 퍼센트가 들어가 있고요. 멜라닌 생성에 필요한 효소를 억제시켜주는 알부틴도 이 퍼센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 성분표를 딱 보면은 아, 미백에 완전 몰빵을 한 나이아신아마이드 앰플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나는 진짜 다 필요 없고 미백만을 원한다 하면은 이 제품 완전 추천을 드리는데, 이 성분을 보다 보니까 제가 평소에 되게 많이 추천을 했던 넘버즈인 오 번 앰플이랑 뭔가가 느낌이 비슷하더라고요. 왜냐하면 넘버즈인 오 번 앰플에는 나이아신 오 퍼센트, tranexamic acid 사 퍼센트, 판테놀 오 퍼센트가 메인 성분이고, 얘는 나이아신아마이드 십 퍼센트, tranexamic acid 사 퍼센트, 알부틴 이 퍼센트가 메인 성분인 거잖아요. 만약에 미백에 관련해서 이 두 앰플을 고민하고 계신다면 미백 성분이 더 많이 들어간 걸 원해 하면 아누아로 가시는 거 좋을 것 같고요. 나는 미백 성분이 어느 정도 다 꼼꼼하게 들어가 있으면서 동시에 여기에는 판테놀 오 퍼센트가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판테놀 오 퍼센트는 수분을 잡아주면서 장벽을 지켜주기에 굉장히 괜찮은 성분이에요. 색소 침착이나 이런 것들이 장벽이 약해져 있을 때 더 잘 보이고 더 잘 안 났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까지도 함께 케어를 해주고 싶다 하면은 이 넘버즈인 오 번 앰플로 가시는 거 괜찮습니다. 거기다가 이 제품은 가격도 삼십 밀리리터 기준 정가가 삼만 이천 원에 공홈 할인가가 이만 삼천 원이어서 가격도 저렴한 편이라서 미백에 완전 몰빵! 마무리에 쫀쫀한 감이 남는 게 좋다 하시는 분들 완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나이아신아마이드 앰플은요, 바로 구달의 청귤 비타C 나이아신아마이드 십 흔적 앰플이에요. 구달 같은 경우는 청귤 비타 라인이 진짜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이 나이아신아마이드도 미백 라인답게 청귤 비타씨의 그 성분들도 함께 들어갔는데요. 이 청귤 추출물이 얼마나 들어가 있는지는 알 수는 없으나 전 성분에서 봤을 때 나이아신아마이드 십 퍼센트보다도 더 앞단에 위치해 있으니 십 퍼센트 이상 들어갔겠다 우리가 유추를 해볼 수가 있어요. 이 제품도 미백에 몰빵된 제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상세 페이지에 보면은 이 두 가지 성분 말고도 다른 성분들, 뭐 판테놀, 세라마이드 등등등 이런 성분들도 들어가 있거든요. 그거는 이 구달뿐만이 아니라 오늘 설명했던 다른 제품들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제가 굳이 그런 성분들까지 언급을 안 한 이유는 제가 개인적으로 상패를 보고 전성분표를 보면서 느꼈을 때
아, 요거는 그냥 컨셉 성분의 확률이 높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것까지도 제가 자세하게 언급을 하면서 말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 성분들이 유의미한 효과를 나타낼 만큼의 함량이 들어갔냐? 라고 했을 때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아니다는 아니고 아닐 수도 있겠다라고 판단을 해서 그런 것들은 제가 언급을 따로 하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상패에 보시면 확인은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 아누아와 마찬가지로 미백에 조금 더 몰빵된 제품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제형 같은 경우는 처음에 바를 때는 폴라초이스처럼 어, 굉장히 촉촉한 제형감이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 마무리에 아주 살짝 살짝의 유분 막감이 느껴져요. 그게 저 같은 극지성 피부고 아예 그런 막감을 싫어하는 그런 입장에서 보면은 어, 조금 리치한가? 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그 정도가 못 바를 정도가 아니고 아, 조금 느껴지는구나, 미세하게 느껴지는구나 라는 정도여가지고 오히려 극건성분들, 건성이신 분들, 속건조 느끼시는 분들, 보습이 많이 필요하신 분들은 좋아하시면서 사용하실 만한 제형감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가격도 이 아누아랑 정가가 똑같아요. 삼십 밀리리터에 정가 삼만 이천 원이고요. 할인가가 이만 사천 원에 팔고 있더라고요. 또 가격 같은 경우도 진입장벽이 괜찮다. 자, 오늘 이렇게 네 가지 나이아신아마이드 앰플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한 번에 설명을 해드리자면 조금 가격이 나가더라도 전체적으로 고루고루 균형이 잡힌 나이아신아마이드 앰플을 바르고 싶다 하시면 폴라초이스 추천드리고요. 가격이 만 원 이하로 굉장히 저렴하면서 미백과 여드름, 피지 조절을 동시에 잡고 싶다 하시는 지성 수부지이신 분들께 이 제품 추천드리고요. 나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미백에 완전 몰빵된 앰플을 찾고 있는데 마무리감도 보습감이 느껴지면서 좀 쫀쫀했으면 좋겠다 싶으신 분들께 아누아 추천드리고, 나이아신아마이드랑 비타민 유도체 같이 들어있는 제품을 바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이 구달 나이아신아마이드 추천드립니다. 두별이들, 이번 별별 실험실 나이아신아마이드 편이 이렇게 끝났는데요. 사실 나이아신아마이드 편을 기획하게 된 건 저번 별별 실험실에서 가장 많이 따봉을 받았던 댓글이 나이아신아마이드였기 때문이거든요. 제 채널은 우리 두별이들이랑 같이 만들어가는 채널이잖아요. 혹시 다음 별별 실험실에서 궁금한 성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거 참고해서 다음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